안녕하세요. 우리는 그림을 전시하고 씨앗을 자세히 관찰할 수 있도록 전시를 진행하는 드로잉팀입니다. 설계를 맡은 조우진 학생, 그림을 제작한 김은지 학생, 팀의 총괄 역할을 맡은 김하영 학생이 있습니다. 벽에는 작물과 씨앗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작물 그림 포스터를 설치했습니다. 가을에 수확할 수 있는 토종 작물들을 제작을 했으며 배경에 들어간 따뜻한 색감들은 가을 분위기에 어우러질 수 있도록 연출을 해보았습니다. 제작 방법은 먼저 작물은 디지털 드로잉으로 작업을 했고요. 가벽과 집기는 먼저 쓰리디 프로그램을 통해 가상 설계를 한 뒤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. 요새 토종 씨앗이 잊혀져가고 있는 상황 속에서 토종 씨앗과 작물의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 작품을 제작하고 토종 씨앗 그림을 그리는 재미있는 워크숍을 통해 관객분들께서 토종 씨앗을 알리고 쉽게 알 수 있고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기획해 보았습니다. 저희는 채화원에서 작은 워크숍 장면을 찍어서 제구 회 도시농업박람회 홈페이지에 업로드를 할 예정이며 토종 씨앗을 알리기 위해 노력할 예정입니다. 감사합니다.